Thank you. 자, 한번 뚫어보셔.
호텔 예약하는 거 알면은 자유여행 가능하지.
어떤 거 예약하는 거? 호텔 예약하는 거? 알려줄게. 한번 가봐, 나중에 한번. 아니, 그러면 다음에 여행 갈 때는 내가 다 알려줄 테니까 내가 하루 늦게 갈게. 하루만 그렇게 해봐. 재밌을 것 같지 않냐?
뭐가?
엄마가 이제 그랩 예약하는 거랑 호텔 예약하는 것만 알면 혼자 갈 수 있겠대.
응.
내가 나중에 갈 때 엄마가 하루 먼저 가는 거야.
재밌겠다.
그러고 찍는 거야.
과연 엄마가 얼마나 이제
고통받을지? 엄마 재밌겠는데 그거?
개고생을 해야지 뭐.
짠.
맛있다.
새콤하다. 내 입엔 안 맞다.
오이 치고 먹을 만하다.
이거는
오이야?
응.
망고랑 새우 들어간 반입거리입니다, 제가.
이거 볼까요?
그것도 먹는 거예요, 새우.
새우도 먹는 거야.
이거 빵이에요, 빵.
응?
그냥 먹는 거예요. 엄마 드셔.
뭐가? 이야.
그냥 먹는 거야, 먹는 거.
아, 이것도?
과자로 만든 거야. 한 입, 한 입, 큰 거.
나 이런 거 좋아해. 나중에 송아 장가 가서 안 데려오면 내가 데려와. <laughs> 맛있어, 엄마? 응? 맛있어? 이거 뭐, 내 손자닥에 뭐 비싼 거 먹는데.
나 오이를 좋아하는데 이건 별로다. 치약이랑 오이랑 같이 삼키는 거야. 알겠어.
Medium mini with smoked salmon salad.
엄마 괜찮아? 응? 괜찮아? <clears throat> 뚝배기만 줬어? 그거 많잖아.
난 10년 지나서 서른인데.
야, 칼 있다.
나 아무리 비싸도 안 먹는 게 하나 나오긴 했어.
브로콜리?
버섯이라고.
이제 레아 봐봐, 레아. 엄마, 이 피덩이 봐, 피덩이.
응? 아이고, 콧물이야? 많이 맞긴 했네.
엄마, 훨씬 맛있다. 간 좀 되니까.
고기도 맛있네. 얘는 저 버섯을 안 먹어.
안 먹는데?
버섯이 맛있다.
이건 맛있다.
이게 다 왜 그래?
이게 미디움 레어 같은데? 잘못 준 것 같은데, 얘네들?
너 거 더 익은 거 같은데?
내게 더 익은 것 같은데?
응. 아이고, 너무 많이 먹었다.
깜짝아, 진짜 <laughs> 인형인 줄 알았는데. 비 와서 철수했나 보다, 많이. 딱 현지 느낌이지, 도매시장 느낌.
그냥 동대문시장 같은 거.
좀 옛날 동대문 시장. 이게 이 철교 자체가 에펠이 시공한 거야.
응. 아,
1800년대니까 뭐 엄청 오래됐지, 뭐 유적이지 이것도.
힘도 엄청 튼튼한데?
옛날 게 요즘 거보다 다 튼튼하지 뭐.
아, 예쁘다. 뭘 보는 거야, 그래서?
여기 그냥 그 다리 보는 거야, 다리.
아, 이쪽 다리?
이쪽이 다리고, 이쪽에 철로 보고.
음.
여기 이게 에펠이 만든 다리고.
아,
뒤쪽 한번 보고. 네, 신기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리 여관에서 여간 너무 겠다, 그지?
라면 괜찮으세요? 국물 한번 드셔봐.
시원해.
시원해?
고추가 매운데도 시원해.
어느 정도 드셨으면은 마늘 이렇게 넣어가지고.
달라?
그렇지.
다른 맛이 나네.
섞어서 먹으면 돼?
매운 거야?
네, 하나 드릴까요?
우리 김치 하나 딱 좋겠다. <laughs>
응, 두리안 보고 있어 지금. 저 두리안 냄새 나는데? 저기 있다. 이거 맛없어 보이는데 이거는? 이것도 딱딱해.
조금 더. 씨가 큰데? 응, 조금 더.
커?
응. 알았어, 잘 먹어.
괜찮아요, 맛?
달달하다.
달달해? 맛있다 근데.
맛있어? 진짜? 괜찮네?
맛있지?
응.
정정하니까 여기서 먹는 게 더 거지 같아 지금.
거기 아니야.
<laughs> 이게 거지지.
잠깐만. 이게 그지네. <laughs>
땀비. 짠.
야.
이거. Thank you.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인테리어인가?
갬성, 갬성.
행사.
아, 오케이, thank you. 엄마가 노래 부르는 Morning Glory.
그러게. 따로 나왔네요.
쌈장은 아니고 새우장이야.
새우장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Pork ribs, rice. 오케이, thank you. Morning glory. 찍어서 이거 찍어서 드시고 갈비, 이거 밥이고 이거. 맛있게 드십시오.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푸는 거야?
오, thank you.
왜?
화요강을
와, 이거 뭐 상다리 부러지겠네.
잠깐만.
<laughs> Too much. 이거는 장조림 밥이랑 비벼 먹으면 되고.
잠깐만. 거기 못 참지.
엄마 이거 하나 드셔봐. 참 이거 진짜 부드러워. 녹아, 녹아. 엄마 어때? 뒤져?
돼지고기 쌈 삶다 보면 너무 삶아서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도 먹는구나.
맛있지? 부드럽지?
맛있는 데 데려와줘서 감사합니다.
짠. 별 말씀을요. Thank you.
저번에 먹던 거다.
농아. 이거 계란 휘핑해가지고 위에 올린 거야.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지? 커스터드 크림 같지 않아?
이게 다.
여기 있네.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이게 그 담뱃대. 베트남 담뱃대야. 어. 여기도 있네. 하나에 만동이래.
만드는 거야?
500원.
아, 자, 자, 자.
오.
이거 너무 귀엽다.
President.
<laughs>
Super sale.
엄마 이거 사. 하늘색. 여기 하늘색이다, 이거.
아니, 하나씩 더 사야 된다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고, 하늘색이면 하늘색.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할머니 언제 거기 앉아 계셨어? <laughs>
안녕. <laughs>
빠이빠이. 가자.
갑시다. 어디 갔어?
엄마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갈게요.
쟤네 그냥 막 부르는구나, 그지?
응.
가격을.
아니, 갑자기 하나에 10,000동 하던 게 갑자기 왜 4만 동, 6만 동이 뛰어.
그렇게 된 거야?
어.
돌려니까 그런구나, 그지?
응.
돌리면 올라가는구나.
오래 고를수록 올라가.
이 색을 살까?
그래, 그거 사. 그게 낫다. 아, 요거랑 요게 낫다. Thank you. 쟤 이제 한 개야. 아이고. 야, 10원빵이다. 엄마, 10원빵.
10원빵이야?
어. 와, 더워.
어제부터 설치하는 게 저거구나.
응.
아이고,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올라가자까?
한번 올라가 봐.
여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 여기, 여기.
그거 밟고 올라가는 거야?
응.
되게 팔힘으로 올라가는데.
아우, 씨, 무서워. 야, 떨어질까봐 무섭다. <laughs>
어때? 거기 view 어때?
괜찮아. 야, 네가 밑에 자야 되지 않니?
왜?
무너질까봐. <laughs>
이거 엄마 어디서 자? 할머니 올라가지 물실래? 아, 힘들어.
비상, 진짜 청정기가 없음.
카페 거리 이제 지나가니까 바로 옆이잖아.
우리 저번에 있던데 거기 지나가잖아.
아, 오토바이 엄청나더라.
엄청나. 아, 거기 있구나, 그치?
나 오토바이.
응.
우리 어제 있던데, 엄마. 이렇게 가까이 가는구나.
응. 바로 앞이지, 바로 앞.
응.
우리가 보기엔 느려도 밖에서 보기엔 엄청 빠를 거야, 이거.
그럼 빨리 지금 저때가 고닥 지나자.
코끼리보다 큰 게 지나가는데, <laughs> 집채만한 게 지나가는데.
응, 응. 그러니까.
어휴, 엄청나더라. 그 소리도 그렇고, 그지?
어머나.
진짜 기차에 사람 치이면 터진다는 게 말이 될 것 같아, 여기 진짜.
맞아, 터지지.
어떠시, 아줌마? 그렇게 타고 싶어 했는데?
좋아요. 좋아요. 네.
이제, 자,
짠,
짠.
잘 먹겠습니다.
짠.
야, 너 좀 먹어라, 이거. <laughs> 먹어. 어디 갔어?